어디 계시지? 여기서 먹는 데인데 여기가 닫혀 있는 거 보면 저기 계시다. Namaste. Namaste. 오믈렛? Two omelette.
Two omelette.
예.
दो एग का।
Two egg, two omelette.
Two egg. Okay, उधर से।
오케이. Thank you. Here, here, here.
हाँ।
오케이. 여기 산속에 이렇게 간이 매점도 있어요.
वही जो जयपुर में दिन मॉल में।
산속에 있는 요가학교 근처에 있는 민간 식당입니다. 아니, 민간 식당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가정집 같은 데서 이렇게 간이로 팔고 있어요. 이게 요가 학교에서 맨날 똑같이 커리, 밥, 짜파티만 주니까 이게 도저히 너무 힘들더라고요. 같이 요가를 하는 친구들이 여기를 알아내서 질릴 때마다 한 번씩 와서 오믈렛 같은 걸 먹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오믈렛 하나에 50루피씩인데 오면은 항상 두 개씩 먹어요. 오늘은 케찹을 안 주시네. 그래도 여기 두어 번 와봤다고. 오케이. 아, 예.
हाँ, अच्छा, ये।
예, thank you. 이 칠리 케찹 맛으로 먹습니다. 케찹 맛. 계란 하나를 더 포개가지고 빵. 계란 핵폭탄. 왜 과자를 넣어야 맛있구만. 훨씬 맛있네. 아예 메뉴를 이렇게 해서 팔으라고 알려드릴까?
Hi.
अच्छा, हाय हाय, वहाँ देखो, वहाँ अंदर।
Hi, hi.
हेलो।
아, 네네.
हाँ हाँ
아, hello? Hello?
हाँ।
Yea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रुको एक मिनट है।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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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예.
कोई नहीं, 20 20।
No, no. 이게 제가 요가 밥을 먹기 싫어서가 아니라 여기 지역 경제를 위해서라도 이렇게 한 번씩 나와서 사 먹어줘야 돼. Namaste. Namaste. 제가 아까 먹느라 오늘 뭐 할지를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요가 학교 근처로 위로 작은 마을이 형성돼 있대요. 그래서 그 마을을 갈 거고 또 요가 학교 밑으로 작은 폭포가 있대요. 거기도 갈 건데 지금 인도 날씨가 너무 덥고 또 산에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래도 여기가 사람 <coughs> 그래도 여기가 많이 사람이 다니는 데여가지고 길은 이렇게 편하게 돼 있어요. 이제 집이 보이기 시작한다. 와, 이게 뭔가 마을이 되게 예쁘네. 와, 와, 마을 진짜 예쁘다. 아우, 개 짖는 소리가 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이런 자연 빨래 건조대. 와, 역시 진짜 시골에 살면은 이런 좋은. Hi. Hello. <laughs> 역시 시골 애들이라 되게 착하네. 진짜 아직도 이런 집이 있구나. 진짜 여기도 빨래를 다 이렇게 걸어놨어. Hello.
Dogri जा रहे दाई साथ गए नहीं हो।
진짜 인도에서 개 만지는 거 처음이다.
पानी पीना हाँ, चुगल पानी पीना।
와, 진짜 이런 풍경 살면은 스트레스를 받을까 안 받을까. 이 경치도 경치지만 지금 들리고 있는 그 이 자연의 소리가 너무 뭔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 같아. Hi. Hi. 아, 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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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리페스티벌.
Holi?
Right? 홀리. 지금 인도가 홀리 축제 기간이어가지고. 오케이, bye.
100 rupees.
100? 100?
Yes.
어,
चाय पीना है? चाय।
네?
चाय।
아, chai?
P. Tea.
Tea?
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hai.
हाँ।
짜이를 먹는다고 했는데 안 주시네. 지금 한 15분 기다린 것 같은데. Namaste. Can I go inside? Thank you. Thank you. Oh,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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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Me too, me too, me too. Me too hot. 지금 인도가 굉장히 더워요. 와, 여기 아카시아 냄새. 이거 아카시아 나무인데, 와. Chai? 예, 예, chai. 오케이, thank you. 가는 집마다 짜이를 준다고 하는데, 이 조금 전 집에서는 준다고 하고 안 줬는데, 여기서는 과연. 거기에서 15분 기다렸는데도 안 주더라고요. 여긴 얼마나, 지금 3시 10분인데 한 10분 정도 기다려보고 안 주면 그냥 가야겠다.
कोई बात नहीं, नहीं नहीं नहीं, कोई बात नहीं, कोई बात नहीं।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지금 폭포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거기 폭포를 가려면은 요가 학교를 지나가야 되는데 분명히 관리자가 거기 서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11차 수업인데 수업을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새벽 5시 반에 일어나서 저녁 먹으면은 8시가 되는데 저는 한 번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는 빠져도 되지 않을까. Waterfall, waterfall, waterfall.
Huh? Here?
Waterfall.
How's your shoulder?
어?
You want to put anything? Okay.
Bye.
Bye.
벌써 마주쳤어요. 이게 제가 한 10일 정도 빡세게 운동을 하니까 늙어서 그런지 이제 몸에 신호가 오더라고요. 오늘 하는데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할 수 있는 선에서 꽤 안 부리고 벌써 관리자랑 마주쳤어요. 요가 학교 지나가가지고 그냥 맘 편히 카메라 끄고 가고 있었는데, 아씨, 그냥 waterfall 하니까 오케이 이러고 그냥 서로 bye 했는데, Namaste, namaste, bye, see you, see you. 제일 높은 관리자랑 마주쳐가지고 제 직원들은 봐도 Hello, Hello. 학교 사람들 Namaste. 아이고. 아, 얼마나 힘드실까 저렇게 올라가는데. 저번 편에 주말에 제가 이제 시내 가려고 산 내려가는데 당나귀라고 해야 되나? 이제 물자를 옮기잖아요. 근데 이 당나귀가 너무 힘들어서 쉬고 있는 거예요. 알았을 때 주인인지 아니면 뭔지 빨리 가라고 막 이렇게 탁탁 치는데, 아, 너무 불쌍한 거예요. 분명히 힘들 거고 쉬는데, 아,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제가 예전에 모로코 사하라 사막 가서 낙타도 타고 그랬는데 진짜 그때 그거 보고, 아, 앞으로 어디서 동물 타는 거는 정말로 안 해야겠다. 시끄러운 거 보니까 거의 도착한 것 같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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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Hello. Hello. 아, 더워, 씨. 힘들어, 씨. 아, 아.
와, 와, 진짜 나도 다음 수업만 없다면은 우와! 적시고 싶은데 이거 보고 들어갔다가 샤워했다가 들어갈 시간이 안 돼요. Hello, good, how are you? 와, 여기도 이거 있네. 와, 아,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아, 진짜 적시고 싶다. 이야. 그래서 오늘 산속에 있는 작은 마을하고 폭포까지 둘러봤는데요. 산속에 있는 마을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예전에 서울에서 방구할 때 지하철역 10분 거리 그거 하나 마음에 안 들어서 엄청 집을 찾았던 제 자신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시작과 끝이 너무 헥헥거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